됐어? Shakespear Park로 다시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낚시를 했었는데 그렇게 큰 조과를 이루지 못했었는데 오늘은 왼쪽 포인트 저쪽 한번 비춰주시죠. 네, 저 끝에 보이는 절벽 밑이 아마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한 번도 와보진 않았는데 아마 저쪽쯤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기가 포인트라고 하면은
카카와이보다 가까워. 어? 이게 멸치야? 잘 봐봐. 해삼이 있을 수도 있어.
그래. 지금 이제 Shakespeare Park 좌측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첫 번째 캐스팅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조금 생각보다 부는 것 같아서 꽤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리고 이게 정확한 포인트 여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초행길이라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고 지금 이곳에 첫 번째 캐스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첫 번째 캐스팅을 하고 나서 얼마 만에 입질이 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고기가 있으면 반드시 금방 입질이 있더라고 보통. 와라. 아씨, 지금 안 오면 없는 건데. <laughs> 성질이 급해. 그죠?
뭐야? 낚시하다가 뭐 하는 거야? 낚시하러 온 거 아니고 소라 잡으러 왔어. 오빠 그거 들면은 게 엄청 많다. 조그만 게도.
전복은 없냐?
전복은 없지. 와, 근데 여기 소라 밭이네?
조그맣고 귀여운 게들이 많거든요. 아,
근데 여기 문어 있을 것 같지 않아? 어딘가? 뭔가 있을 것 같아. <gasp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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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들이 많네. 아이고.
<laughs> 나도 소라 잡았지. 홍합이네, 홍합 새끼들. 얘 귀엽게 생기네? 얘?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봐봐, 봐봐. 바늘 봐봐.
맞잖아, 나왔잖아, 딱 지금. 먹다 보면 딱 튀어나온다고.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에휴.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laughs> 그건 된다고.
이렇게 조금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물어?
아휴, 먹으면 다 돼.
오빠! 오빠!
잡았습니까? 있습니까? 아, 민주 신났습니다. 지금 1시간여째 해루질만 해오다가 지금 입질이 첫 번째로 있었는데요. 과연, 아, 너무 가벼운 것 같은데요?
근데 엄청 세게 땡겼어.
네, 뭐 처음 챔질은 근데 뭐 아마도 카와이 적당한 사이즈가 걸리지 않았을까 싶네요.
하와이 아니야.
아, 카와이가 아니라고 말하는 MJ.
하와이야!
아, 작진 않네요. 이게 뭔가요? 무슨 짓을 하신 거죠? 제대로 훅이 되질 않았는데 여기까지 끌고 왔었는데. 네, 어찌됐건.
근데 얘가 막 난리.
네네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던져봐야 되겠네요.
아, 대박.
아, 그럼 낚았어야 되는데 저거를.
미안해.
아, 정말.
아이씨, 제가 여기 앞에서 막 밟아놨는데 어떡해.
뭐야?
걸렸네.
물이 왠지 너무 고기가 잘 잡힐 것 같은데.
살짝 건드렸습니다. 아마 2차 입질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다시 왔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도미 같은 입질이었네요. 아무래도 겨울철이나 포인트 날씨 그런 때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입질 성향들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분명히 작은 친구는 아니다. 한번 확 가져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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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가요? 아, 이런. 아, 놓쳤네, 놓쳤어.
걸렸네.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입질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행복해요.
오!
아, 좋겠다.
뭐야, 뭐야, 뭐야. 카와이?
제가 지금 도미 한 마리만 달라고 딱 기도를 했는데요.
Snapper? 도미?
도미 한 마리가
우후!
올라오고 있습니다.
첫수다, 오늘 첫수.
그래도 30cm.
예. 빨리 올려, 올려. 다행이다, 한 마리 잡아서. 나는 우럭을 잡고 싶다. 아니야, 쏨뱅이, 쏨뱅이.
이건 뭐 30cm 그냥 넘는 거네. 물에 근데 카드를 좀 어떻게 했어?
어떤 카드?
저 카드.
어? 무슨 카드? 아, 카드가 떨어졌네요?
그랬어?
아, 뭐야! 아! 아!
봤어?
완전 컸는데. 오빠가 잡았어야 돼. 아.
아, 괜찮아.
물이 들어서 여기로 다시 옮겼습니다. 입질은
아이고, 아이고.
있을까요? 있잖아, 또.
잔챙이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
잔챙이다. 잔챙이가 있다.
잔챙이라도 잡아보세요.
어? 아, 뭐야.
뭐지?
뭐가 있는 느낌인데?
있다니까! 어? 안 돼! 아, 걸렸잖아!
그대로 텐션 유지해.
어떡해? 들어갔어. 들어간 건가?
아니, 들어갈 데가 있으면 들어갔을 거고.
나올까? 문어! 문어야?
찍히고 있어?
대박! 어. 뭐야, 내가 뭐가 있다고 했잖아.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빠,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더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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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대박. 오빠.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오빠가 잡았잖아. 내가 뭐가 있다고 했잖아. 어?
저게 빠지니까 그냥 <laughs> 달려드는 거 내가 물속으로.
아, 그걸 못 찍.
<laughs> 그거 안 놓치려고. <laughs>
아, 오빠 휴대폰 이거 잡으려고 다 빠졌어. 근데 휴대폰 방수라 다행이다. 그치? 나 휴대폰 떠내려가는 줄 알았어, 오빠.
괜찮아.
여기까지 탈출이 나왔다고, 얘가. 오빠, 근데 낚시로 문어 잡을 거라 생각해봤어?
잡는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도 언젠간 한번 생기겠구나 했지.
난 상상도 못했어. 근데 이거 생으로, 다리 생으로 먹어도 돼? 산낙지처럼?
낙지를 생으로 먹지 문어를 생으로 먹진 않아.
그래? 근데 생으로 먹, 아, 맛이. 아. 에일리언 같아, 오빠. 에일리언! 엄마야.
수레벌레 한 마리만.
I want, I need, I want.
소라. 낙지가 밑에 깔려있네.
낙지는 아니지만 뭐.
아, 문어.
밑에 부분부터 끝까지 오고 주고 뼈가 끝까지 이렇게 반대쪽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가 잘 된 것 같지, 애기야?
뭔가? 응.
이렇게 갈비뼈를 따주게 되겠습니다.
긴장했어?
아닙니다. 오늘 펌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C컬 펌인데?
네.
뜨겁다, 오빠, 뜨거워.
요리사는 뜨겁지 않습니다.
무리수를 던지는데?
아, 망했다.